법암?
음.
암사 처음에 참여할게. 법사 가는 중. 암사 참여.
음. 자, 또 반타?
해중. 양풀.
정답 깔았어.
해중. 사십만까지. 발방 나왔고.
안 쳤어, 안 쳤어, 안 쳤어, 안, 안 쳤어.
나도.
잠깐만, 한 번 더. 안 쳤어. 벌벌이야? 버티고 있어?
어. 오케이. 침묵이야.
법사 왔어, 이제.
어.
아이고. 보라색. 다시 못하네.
양절풀? 양절풀이야.
이거나 생각. 이거 살렸네.
성의 한번.
이거 하나 딴?
어.
근데 풀고 그냥 풀고.
날개. 죽였어. 해중. 뭐야 이거. 삼딜. 삼딜이야. 기사 참여할 거야.
그래? 세개 선택?
어. 무적 나왔고 기사.
이거 진짜? 십 초, 사 초까지 준 거.
성의까지.
음.
날개나.
못 피한다, 이거.
죽였어.
아, 우리, 우리 서버야. 아, 우리 길드야.
어, 난이야, 난이. 정전기. 기사 한번 가고 시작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응. 자, 참여.
음, 가면 돼.
어.
무당해제야.
어.
따라갈게, 따라갈게, 따라갈게.
어. 대충.
신랑이지, 뭐, 뭐.
얘 풀고.
나도 풀고 따라가는 중.
어. 나 무적 쓸게, 이거. 빠질게, 그냥.
아, 뭐, 어, 붙여.
어, 아파, 아파. 무적 안 썼어.
응.
무적.
이제, 이거 하나 쓴 거?
음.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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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야 돼.
아, 그쪽이야, 알겠어.
대충 나왔고.
아, 좀 세게 쳐야겠네, 이거. 어, 세게 깜빡.
어. 우리 켰다.
아이고. 이쪽이야, 안 죽었어.
칸. 저기 한번.
수사 한 판?
음. 맹도 깔아줘야 돼.
음, 오, 오, 오 초 남았어. 지금도 이쪽에 있어.
음. 경찬 좋고.
치는 중, 지금.
기아 참여할 거야.
음.
심황풀.
새 살려야 돼.
심황풀이야. 기아 참여.
정답 깔았어. 전사 쓸게.
전사신망.
이 프리가 안 뜨냐, 이렇게? 프리가 좀 떠야지. 기라 쓴다.
날개.
성님의, 성 이제 깔았네? 반대로 볼게, 반대로 볼게.
아, 아.
아프다.
이쪽으로 왔다, 나.
음.
기사 보고 돌아, 기사 보고 계속 돌아, 기사 보고 계속 돌아.
어.
죽여. 안 죽여지나? 아이고, 까비.
왕성 나왔고.
응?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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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돌아.
오케이, 오케이.
눈 하나 더 있거든, 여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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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기사 가져, 혹시?
안 해, 안 돼, 안 돼. 십오 초.
오케이.
어.
신고, 신고, 신고. 침사? 침사, 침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어.
기사 산탄?
방금.
어?
참여돼.
참여한다고?
어.
빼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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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빼.
살풀.
나이스. 좀 히포 나왔다?
자신망.
어? 침사 대기 중. 침사? 아까비. 동생 풀고. 위협, 아, 위협.
옆 풀고.
동생 풀었냐.
그냥 못 지쳤다.
나이스. 응.
잼 없어서 기도 돌렸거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세가, 세가.
그래서 망치는 중.
세가, 세가, 세가.
다신망 이 초.
세가 산탄?
어.
세가 버프.
원투 깔렸고.
마피 핀다, 마피 폈다.
나 얘, 얘. 정수 가는 중.
어, 그래, 그래.
저, 사주 올라왔다.
아, 제발.
빠지는 중.
나도 빠졌네. 진짜 가는 중.
전사 가는 중.
간다, 간다, 간다.
성의 한 번.
나이스, 들어가는 중. 진짜. 이장이제.
참여 신망 오 초씩.
실제 대기 중.
칼, 들어왔어, 나에.
침사? 기사 침사? 어?
피자 참여줄게, 이거.
어?
피자 참여. 정수 가는 중.
어? 기사 산탄. 다 성이다. 잘한다. 어, 좀 멀긴 멀지.
전사 다시. 어.
어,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실제 대기 중이거든?
자신망, 전사신망.
나이스.
급장 나왔고.
따라가면 비상이 빠졌어, 너.
음.
텍스 들어가거든?
음.
텍스풀이야.
오케이. 빠지는 중, 빠지는 중, 빠지는 중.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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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아이고, 이렇게 못하네.
나한테 자루.
공격 깔았다? 기사 산탄.
나한테 갈마.
기사 산탄?
오케이. 일로 왔어, 일로 왔어, 일로 왔어.
어,
전사 가는 중.
나이스. 실제?
오케이. 참여 삼 초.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죽여, 죽여, 죽여.
맹독이야.
실자, 실자 한 번 더, 실자 한 번 더.
신망 풀고. 찰풀.
기사 산탄.
위협풀.
이거 둘이야? 어.
어찌냐.
살풀.
나이스.
사신망. 아싸술이야.
항상.
사색 간다. 우리 사색 간다.
응, 조심해. 신사? 신사, 신사.
기하신망 줄게, 이거.
응. 길어보자. 죽여. 아이씨, 나오지 않았어. 술사가 딜이 약했지.
도망갔다. 음. 참해. 못했어. 못했어.
옆에.
위에풀. 나도. 전사 좀 까다가.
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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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사.
참해야.
진사, 진사.
기사, 기사, 기사가 안 줘.
갈게.
기사가 안 줘.
어, 가, 갈게.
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저 들어가, 히포.
저게 나와.
빠질게.
밑으로 왔다, 나.
응. 밑으로 한번 줄게. 밑으로 한번 줄게. 차 살려야 되겠어? 응, 이거 갈까? 이거 세게 찬다. 자, 기가 한 칸 좀 해봐, 해, 거풀.
보호 켰어. 어. 오케이.
이양이죠. 바로 붙였어.
어. 희축.
더 넣게 쭉 빠져, 쭉 빠져. 왜, 왜, 왜.
어.
쭉 빠져, 쭉 빠져, 자기야.
자주 주고.
이거 진짜.
계속 빠진 중. 위로 올라갈 거야.
응. 빠져, 빠져, 빠져.
안 올라가도 되겠다. 참여신망 십 초씩.
어? 완전 좋지, 지금? 기다 친다, 기다 친다.
음. 방문하고 기사 참여, 기사 참여, 기사 참여, 기사 참여.
자, 갔다. 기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기사 갈 거야.
갔다.
기사 갈 거야. 마법도 깔렸고.
어? 어? 맞게, 맞게 죽겠다.
기사 신망.
아, 조사 받았다, 씨. 전사가 다 먹었어, 신망 났어. 빠질게, 빠질게, 빠질게. 어?
전사가 한 중. 아, 떨어졌어.
맞아, 맞아.
마법이 안 깨져가지고.
어, 좀 늦었다. 일절 대기 중. 기다 친다. 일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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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절. 이제, 이거 그냥 되지.
음.
빠지는 중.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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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한다.
음. 음.
신사, 맞게 나이스.
맞겠고.
신사 가졌고. 아, 정말 좀 아프네. 신사 잘못 꺼놨어? 다시 연결.
나이스 연결.
옆으로.
옆풀고.
헥스를 간다. 막야.
어.
들어갔는데, 아, 나이스 들어갔다. 나이스.
그래서
그냥
크게 돌아갈게.
음.
우리 사지 못 왔어, 아직.
음. 반탄.
심사신망이야. 심사신망.
자, 반탄.
근데 이거 걸려있어.
어.
이렇게 나오네.
세참에 빛. 신망이라도 신망.
어, 심사 들어간 거야?
어.
제발. 나이스 연결.
오케이.
하나 조금만 기다려줘. 조금만 기다려. 고기 들어간다, 바로.
어, 고혹, 고혹성이 다 나온 거야.
아, 배, 아, 뱀백 간다, 이거?
어.
아, 이제.
아, 반대로 돌지, 왜? 아, 잠깐 기다려봐. 사실 한탄?
음.
신기 심사.
나 무적 한번 줄게.
같이 큰 거. 아, 이거 못 끊는다.
어.
여기 연결.
이거 낫지. 아, 신백수 주고 있었어, 지금. 이거 썼네.
패죠.
연결.
실짤?
어.
그 시야, 시야 맞으시죠?
어.
실짤 한 번 더.
무적 나왔고.
사실 삼탄 한 번 더.
어. 양꾼 잠시. 어, 세참에.
어,
사신망까지.
어, 저기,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날개.
키퍼 나오는 거?
응.
아, 삼탄?
여기 연결.
연기 나이스.
오케이.
야, 침사가 없다. 신기 신이 와봐. 삼 초.
어.
지금 쳐, 지금 쳐, 지금 쳐, 지금 쳐, 지금 쳐.
해제할 힘이 없어, 나.
어, 그래, 죽이, 죽이. 마무리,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전사할게.
음, 어, 소리 안 나온다. 침사 깔았어.
차이풀. 신망까지 되거든.
그래? 자, 반탄.
여기 옆.
진짜 저기지.
음. 지방 풀고. 성의 한 번.
십 초 남았다. 십 초까지 했다. 실자, 실 자른 거.
어.
이제 나한테 공세.
어.
들어가면 되죠.
음, 무적.
삼, 탄. 오케이.
냉더스 깔아줘, 여기. 기둥에.
연결 깔려 있는 건데.
나이스.
이거 나이스.
참여 오 초.
나, 나한테 공세.
어.
공세 터트려야 된다. 못 터트려서 그래, 이거.
해참해. 무적 나왔고.
음.
뺏겨 지금 신망. 신망 풀.
실자, 나이스. 아, 마, 마무리, 마무리.
날개.
아, 들어왔다, 씨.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정전기.
야.
어제 걔네, 어제 걔네.
그 다음에,
전사. 맞도 깼어. 차, 차에 불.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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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성이 한 번. 개신만까지. 어. 보자.
그래요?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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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봉쇄 풀고. 쭉 달릴게, 뒤로.
어, 진짜.
성이다. 빠지는 중.
아, 깨는
어.
그래서 산다.
어, 사는
오케이.
어, 가자, 가자, 가자. 끝내자.
일풀.
무엇이야?
했습니다.
무엇이야?
어충 나왔어.
아, 보통 못 치워. 혹시 안 돼. 좀 빠져, 빠질 텐데, 이거?
방검 나. 빠지고 있는데.
그래서 안 내려왔다, 지금.
어. 참여 오 초. 술사 잠시 가는 중.
그랬으면
사술 건다. 성이 한 번.
이거 한번 놓을게요.
피아 참회, 피아 참회, 피아 참회.
찍어볼게요.
어? 가자, 가자, 가자.
희수 나왔고, 지하신만까지.
가자, 가자, 가자.
마토깨, 오케이. 날개.
쑥 쉬어서 방금까지.
아, 겁나게 좀 아쉽네. 좀 십 초 남았어?
알겠습니다.
뒤에 술사, 뒤에 술사. 나 못 가.
아, 내가 내가 나 못 가.
날개 피는데. 형, 형 내려와야 돼. 나 못 가, 별로. 전사 더 끝났다. 지하신망, 지하신망.
아, 됐어, 됐어. 바뀐다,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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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산장까지.
짜증 나고.
어.
빠지는 중. 조금 위험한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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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사실 거야? 어, 빨리 제발 내가 너무 내가 너무 내가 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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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죽였다.
살아, 살아, 살아.
죽였다. 오, 영절군. 탄력 좀 올려야겠다.
대박이야.
아, 이 새끼들 너무 세다.
아,
해줘. 나 바로, 바로 나, 나방네. 바로 참회. 성이야, 못 썼어.
응? 오 퍼센트 쏘셨어요.
오케이. 빠지는 중, 풀로. 방금.
어, 무적 봐야 돼.
어, 무적 줄게. 무적 줄게.
살아, 살아, 살아.
어.
이거 이제 따라.
기아신망. 해줘.
패턴 하나 있어서 존나 이거. 와, 진짜 손이 죽는다, 이거.
힐 한 번 했어.
됐다, 됐다, 됐다. 진짜 되게 좀 세야 돼. 됐습니다.
야참해. 야참해.
응.
야참해 줄게, 이거. 못 죽이야.
다음 나못 죽는다, 이거.
어.
형 본다.
공세 하나 좀, 공백 갈게.
오케이.
이십 초 대기 중.
어, 피축이야.
희축 치워줄래? 희축 치지 마. 야, 이씨야, 죽여, 죽여, 죽여. <laughs>
어, 날개. 방막이고.
자, 성공한데?
방벽 나왔고.
어?
술사 잠시 가는 중 나. 공세 나한테.
따라가 좀 조심해.
어.
이거 약간 그쪽에 있어, 반만 돌렸고, 폭격 좀 조심하는.
어. 신망. 어.
필드 조심해. 필드.
오케이. 죽였어. 얘 달력 없다.
신선해 좀 조심해.
어.
좀만 빨리 신선해 좀 죽이자.
음.
이거 같은 거.
맞는 사람이 좀 수비적으로 하는 게 맞고, 안 맞는 사람이 존나 세게 딜하는 게 맞아.